네, 평안하셨죠? 네, 주님의 은혜입니다. 네, 여러분, 어떤 사람이 회사에 들어가려고 하면, 취직을 하려고 하면 먼저 자신의 이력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그 이력서에는 자신의 학력과 또 경력이 기록되어 있어서 이 사람이 어느 학교에서 무슨 공부를 했는지, 어떤 곳에서 무슨 일을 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회사에서 경력을 중요시 여기는 것은 이 사람이 우리 회사가 필요로 하는 일을 잘 감당해낼 그런 능력의 사람인가를 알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요즘 취업생들 사이에 유행되는 말이 스펙이라는 말입니다. Specification이라는 말의 준말로서 이 말은 남에게 내세울 만한 훌륭한 그런 학력이나 경력이나 자격증과 같은 뛰어난 능력의 요소를 스펙이라고 합니다. 이런 스펙을 많이 가진 사람이 우대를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신앙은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에서 필요로 하는 일꾼은 학력이나 경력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중요할까요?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열정입니다. 주님 사랑의 마음만 있으면 됩니다. 주님 사랑의 마음으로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이 하나님의 일꾼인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 출애, 출애굽기를 통해서 새롭게 깨달아지는 한 가지는요, 사람이 너무 연약하다라는 것입니다. 너무 쉽게 좌절하고 너무 쉽게 변합니다. 하나님의 그 엄청난 그런 크신 은혜를 보면서 하나님을 높이 찬양했음에도 불구하고 얼마 가지 않아 마실 물이 없다고 해서 금방 좌절하고 금방 원망을 쏟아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에게 필요한 것이 훈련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불러내서 훈련케 하셨습니다. 원망하고 불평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삭막한 상황에서도 그 가운데 살게 해주신 이가 바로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은혜와 사랑을 뼛속까지 깊이 새겨 더 이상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닌 이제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그것이 광야 훈련입니다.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닌 것을 알라는 것입니다. 세상 소망으로부터 멀어지라는 것입니다.
물과 양식이 없어도 흔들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인생의 목표가 아니기 때문인 것입니다. 물과 양식은 그저 잠시 동안 우리의 목을 시원케 하고 우리의 배를 배불리게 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영원한 만족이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빵이 없으면 살 수가 없지만 빵이 없어 죽게 되도록 그냥 내버려 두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다라는 것입니다. 빵은 잠시 기쁨과 만족일 뿐 우리의 영원한 만족은 빵이 아닌 빵을 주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빵을 바라보는 것이 아닌 빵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광야 훈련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열정과 주님 사랑의 마음으로 능력 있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기 위한, 그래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원망과 불평을 대신 감사와 찬양의 사람이 되게 하는 이 광야 훈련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성도의 신앙생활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요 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꾼입니다. 하나님의 일꾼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오합지졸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들이 살아남기 위해, 살아가기 위해서 무엇을 바라보고 가야 하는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알게 하시기 위해서 오늘 본문 앞에 출애굽기 십칠 장에 갑자기 아말렉 군사들을 등장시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과 전투를 벌이게 하십니다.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군사를, 군사들을 거느리고 나가서 싸우라고 말하고는 자신은 아론과 훌을 데리고 높은 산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손을 높이 듭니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기고 지는 것이, 지는 것이 열심히 전쟁터에 나가 싸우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달린 것이 아니라 산 꼭대기 모세의 손에 달렸다라는 것입니다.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 이기는 것이고 모세의 손이 내려가면 지는 것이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아무리 군사들과 함께 힘써 싸워도 모세의 손이 내려가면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 전투는요, 아말렉과 싸워서 승리하는 것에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전쟁이 누구에게 속한 것인가, 누구에게 달려있는가를 백성들의 눈을 통해 확실하게 확인하도록 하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음, 여러분, 우리의 운명이 우리 힘이나 우리의 재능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모든 것, 죽고 사는 모든 문제까지도 그것이 다 하나님 손에 있다라는 것을 확실히 알라는 것입니다. 고통에 처해 있다고 해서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삶을 주장하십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울고 웃고 어, 춤추고 땅을 치는 그런 분노를 토하지만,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것에서 오는 불신앙인 것입니다. 음, 여러분, 우리의 승리는 간단합니다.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 우리는 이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교훈을 깨닫게 되는데, 그것은 모세의 손이 올라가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했습니까? 아론과 훌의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모세의 손이 피곤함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양손 밑에 돌을 놓고 그 위에 올라서서 모세의 손이 내려오지 않도록, 그래서 붙들어줌으로 해가 지, 지도록, 해가 지지 않, 지도록, 해가 지도록 그 손이 내려오지 않아 그래서 승리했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승리하는 교회의 모습입니다. 모세가 혼자 아무리 위대해도 혼자서 모든 일을 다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용맹무쌍한 패기 넘치는 여호수아가 목숨을 걸고 나가서 싸워야 했고, 또 아론과 훌이 모세를 도와 하나님이 역사하시도록 손을 들 수 있게 해 주었습니다. 교회는 뛰어난 한 사람의 능력으로 좌우되는 것이 아니고요. 교회는 모든 성도들이 함께 주님의 일에 지체 의식을 가지고 참여함으로 되는 교회, 안 되는 교회로 좌우가 됩니다. 그래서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 했습니다. 예수님이 머리이고 우리 모든 성도는 다 그분의 지체가 되는 것입니다. 머리 되신 주님의 뜻에 따라 어떤 이는 손으로, 어떤 이는 발로, 또 어떤 이는 뭐 코, 눈, 입, 귀, 허리, 엉덩이, 내부 장기로 각각 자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몸된 교회의 지체라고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요, 그 몸에 붙어야 사는 것입니다. 떨어져 나가면 죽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손이 아무리 예쁘다 하고 해도 떨어져 나가면 보기 흉한 사체에 불과하지만, 아무리 미운 손이라 할지라도 붙어있기만 하면 아끼고 어, 또 가꾸고 손질해서 사랑받는 예쁜 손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모두 주님께 붙어있는 캐롤라이나 장로교의 지체로 주님의 일을 섬길 때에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지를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모세의 장인 이드로의 제안을 보면서 함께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속에 모세 장인 이드로는 모세가 혼자 백성의 모든 송사를 감당하는 것이 합당치 않다고 판단해서 새로운 제안을 합니다. 혼자 너무 많은 일을 함으로써 피곤해지고 다른 일을 돌볼 수가 없는, 그래서 혼자 감당할 수 없었기에 걱정이 되었습니다. 이드로는 능력 있는 사람에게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이란 직분을 맡겨서 그들 스스로 작은 일, 간단한 일은 스스로 해결하게 하고 그들 스스로 감당할 수 없는 큰 일만 모세에게 가져와 모세가 직접 재판하도록 그들의 모세의 권한을 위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가족이 삼박 사일 여행을 한다 해도 그동안의 마음의 상처를 입는, 지지고 볶고 다툼이 일어나기 마련인데 이백만이 넘는 그 많은 사람들이 광야훈련이라는 한 배를 탔으니 가지 많은 나무 바람 잘 날 없다는 말처럼 얼마나 다툼이 많았겠습니까? 그 모든 일을 모세 홀로 처리한다는 것이 너무나 힘든, 밤잠 설쳐대며 어, 또 애를 먹는 너무나 부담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들을 통해 이들을 보내서 그래서 그 일을 나누어 함께 짐을 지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일은 아무나에게 맡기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이 이렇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아, 누구를요? 능력 있는 사람. 그 능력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고요? 첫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둘째는 진실한 사람. 셋째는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사람입니다. 음, 여러분, 우리 교회가 세울 만한 일꾼이 그, 그렇게 많지 않아서 좀 걱정되는 부분도 있지만, 그러나 주님은요, 뭐 일꾼이 많은 교회에 관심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한 사람이라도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내가 에, 교회를 일으킬 하나님이 에, 세우시는 에, 그런 능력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그런 교회에 관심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 교회가 우리 교회요. 여러분 모두가 내가 그런 교회 일꾼이 되고자 했을 때 우리 교회는 결코 작지 않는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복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여러분, 능력 있는 하나님의 일꾼이 누구입니까? 첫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것은요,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이고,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먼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제대로 아는 사람이 하나님 음, 앞에 무릎 꿇고 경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사람, 하나님 앞에 순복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온천지 만물을 지으신 분이고 그 모든 것을 그분이 원하시는 대로 이루어 가시는 절대 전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알았던 출애굽기 일 장에서의 히브리 산파 십브라와 부아가 히브리 여인을 위해 해산을 도울 때 사내 아이가 나오면 그 자리에서 그 아이를 죽이라고 하는 그런 애굽 왕 바로의 명령을 거역하고 살려줬습니다. 원래 다 살려주었습니다. 그 이유를 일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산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이들을 살린지라. 여러분, 세상에 애굽 왕만큼 무서운 사람이 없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제대로 알았던 이 산파들에게는 애굽 왕보다 더 두려운 이가 있었으니 그것은 애굽 왕보다 훨씬 더 뛰어난 능하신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래서 애굽 왕의 명령을 듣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케 해 주셨습니다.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그 밑에 있죠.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무슨 애굽 왕의 보복으로부터 지켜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들이 잘 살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셨습니다. 여러분, 여기 두렵다라고 하는 말은 그냥 하나님 무서워서 벌벌 떨면서 도망치는 그런 두려움이 아니고, 어, 이 두려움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인 것입니다. 산파들이 하나님을 경외했다라는 것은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높여 드렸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세상 일과 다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자기 생각대로 하지 않습니다. 오직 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요, 수지타산, 이해관계, 이익을 창출하는 그런 것이 아니고요. 또 그것이 상식적이거나 합리적인 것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오직 말씀을 기준으로 주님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생각대로 하지 않고요. 그래서 사람의 눈치를 보거나 사람의 비위를 맞추려 애쓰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과 타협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하나님 마음에 들게 하면 그 모든 것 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이 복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음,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교회에서 어떤 일을 누군가에게 맡길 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돈이나 가방끈이나 뭐 또 술수, 뭐 재능 이런 걸 보는 것이 아닌 그 사람이 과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주님 사고방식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과연 그 사람의 입에서 주님의 말씀과 같은 믿음의 말을, 말이 나오는가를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하나님의 참 일꾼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능력의 하나님의 일꾼은요, 어, 진실한 사람입니다. 왜 진실한 사람이어야 합니까? 하나님이 거짓이 없는 진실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진실하다는 말은 거짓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거짓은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사회를 병들게 합니다. 오직 진실만이 사람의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모세 대신 시시비비를 가려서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대로 이끌어가야 할 수장들이 진실하지 못하라고 한다면 누가 그 사람들의 말을 듣고 따를 수 있겠습니까? 신뢰가 가지 않는 사람의 재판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겠는가 말입니다. 그저 저 사람이 말이라면 파스로 메주를 쓴다 해도 음, 믿을 만큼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래야 내 잘못을 인정하고 판결에 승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전에는요, 다른 사람보다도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고 하면 그저 믿음, 믿을 만한 사람이라는 수식어가 따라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예, 죄송하지만 교회 다니는 사람이면 말 잘하는 사람, 다툼 좋아하는 사람, 못 믿을 사람이라는 싸른, 싸늘한 반응이 따라옵니다. 교회 다니는 성도님들이 그저 하나님 앞에서만이라도 진실하게 살았더라면 오늘날 교회가 안티 세력들로부터 그런 험한 비난을 받지 않아도 되었을 것입니다. 여기 가서 이 말하고 저기 가서 저 말 하는 사람은요, 진실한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앞뒤가 다르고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은 진실과는 거리가 먼 사람입니다. 거짓말 잘하고 겉멋술수에 능한 사람, 약속을 잘 지키지 못하는 불성실한 사람, 시류에 편성해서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하는 기회주의자도 진실과 상관이 없는 능력 있는 하나님의 일꾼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저 맞아 죽는다 해도 옳은 것을 옳다라고 그른 것을 그르다라고 말할 수 있는 진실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고 사람들 앞에서도 당당하게 하나님의 일을 전할 수 있습니다. 이런 진실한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역사를 힘있게 이루어가는 능력의 일꾼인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진실한 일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능력 있는 하나님의 일꾼은요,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사람입니다. 불의한 이익을 탐하는 사람은 아무리 능력이 있다 하더라도 능력 있는 하나님의 일꾼이 될 수 없는 것은 언젠가는 그 불의로 인해 파멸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불의한 청탁이나 부정부패, 또 성폭력, 성추행, 추문 이런 데 연루되어서 하나님 영광을 가렸는지 모릅니다. 잘 먹고 잘 살 것만 같았지만 오래가지 못해 매스컴 전파를 타고 집안 망신, 교회 망신까지 시키는 그런 불쌍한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목사면 무엇하고 장로면 무엇합니까? 얼마나 주님의 뜻, 주님의 말씀대로 정의를 강물처럼 공의를 하수처럼 흘러내보내는 그런 깨끗하고 청렴한 삶을 살아가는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옳게 살기 위해 힘쓰고 의로운 삶을 위해서 목숨을 거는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은 함께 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느 사회 어떤 공동체에서든 좀 괜찮은 중요한 직책을 맡게 되면요, 거기에 따라오는 불의한 이익의 유혹이 반드시 있습니다. 여러분, 재판을 할 때 뇌물을 받게 되어지면 그 재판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르고 공평한 재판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평과 정의를 이룰 수가 없습니다. 이를 미워하는 자가 정의로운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능력 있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 모두 각자에게 주님의 일을 맡기셨습니다. 능력 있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훈련받아 세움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물을 내시고 만나로 먹이시고 신발과 옷이 헤어지지 않도록 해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능력 있는 하나님의 일꾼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하나님에 대해서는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이웃 사람에 대해서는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사람인 것입니다. 이 시대 교회가 이런 능력의 하나님의 일꾼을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로 인해 우리 캐로나 장로교회가 능력 있는 하나님의 일꾼들로 충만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주신